아저씨, 한들 아파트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?
여기서 길 묻는 사람을 만날 줄은 몰랐네요.
저는 의창구 동읍에서 태어나고 신등초등학교, 대산중학교, 경상고등학교를 졸업한 의창구 토박이입니다. 그래서 의창구에서 길을 헤매는 사람을 만나면 늘 친절하게 알려드리자라고 생각했죠. 길을 물어보시니 제가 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제가 경상대학교에 다닐 때 이야기인데 그때만 해도 저는 훈포 동아리를 활동하며 이소룡을 꿈꾸는 그런 평범한 학생이었어요. 그런데 정말 독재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. 덕분에 민주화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두 번이나 구속되었고 겨우겨우 졸업을 했죠. 아마 그때 저 인생의 길이 어느 정도 정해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아니, 인생의 길 말고.
졸업한 뒤 다시 고향인 동읍으로 돌아와 결혼도 하고 농사를 지으며 자식도 셋이나 낳았습니다. 농민으로서, 가장으로서, 그리고 지역 주민으로서 이웃과 더불어 나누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며 농민운동도 앞장서서 했습니다. 그 후 농협조합장에 출마하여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당선되었습니다. 임기가 끝난 후 한 번 하기 어렵지 두 번 하기는 식은 죽 먹기라는 농협조합장 재선에 출마하지 않았던 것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놀라워하시는데요. 동시 근무 중이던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모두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등 오 년 동안 제가 이루고자 했던 목표들을 다 완수하였기에 지금도 후회는 없습니다. 현재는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을지키기 민생실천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고요. 문재인 시대에 맞는 국회의원의 새로운 기준이 되기 위해 예비후보 등록을 하였습니다. 늘 부당한 일에 맞서 고치고자 싸우고
권력의 자리를 탐하기보다는 험하지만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